거예요. 근데 라이브 방송은 그게 아니에요. 즉시 지금 내가 방송하고 있는 순간은 누구든 바로 이야기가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예, 그게 생방이라는 거지.
글이 막 올라오더만.
네.
그래서 생방을 하는 이유는 뭐냐면 즉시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하는 거라는 거지. 그래서 이번에 저기요, 그 김명원 회장님 하고 있는 그 축제도 라이브 방송을 하려면 가수들한테 다 허락을 받아야 돼요.
가수들한테.
실시간 방송을 해도 괜찮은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 저기요.
예. 예. 정 팀장님, 예.
우리 저기 의령 축제 갔을 때 가수 중에
송가연이 맞아요.
김다현이를 찍지 말라고 했어요.
네, 김다현.
그래서 김다현이는 그냥 무음으로 나갔어. 그 시간엔 영상을 끊었어 우리가.
예.
그리고 끊고 내보냈다고.
왜 찍지 말래?
뭐,
그쪽에서
음악을 못 내보내잖아요.
아니. 그 김다현이가 생방을 못하도록 허락을 안 해서 못 찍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왜 못하게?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아니, 그건
자기 권한이니까 뭐.
아니, 물론 그런데
자기 영상을 자기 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죠.
어,
왜냐면 이 사람들이 아무 때나 본인을 굳이 마음대로 찍도록 하지 않아요.
음,
특별하게 마련된 곳에서 자기들이 동영상을 찍기 때문에 자기가 찍은 동영상을 올리고 싶은 거지 남들이 찍는 동영상은 올리고 싶지 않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근데 이제 이 축제에 김다현이가 이제 찍지 말라고 한 거죠.
어,
여기에 장민호 왔었어요. 그리고 누구죠? 그 막 팬클럽들이 대단하더라고요.
어,
네, 네,
그래서
그저 김다현 것만 뺐어요. 그때 안 찍었어요?
그렇죠.
예.
예, 그거만.
김다현 팬클럽이 많다고?
많죠.
네,
김다현이, 장민호,
김다현이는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laughs> 완전
예.
예,
땡그리로 다녀.
어,
진짜,
김다현이도?
만장기 달고.
예, 예.
어, <laughs> 이,
그러니까 이제 고모님 같은
웃긴다니까.
예,
분들이
아, 나는 아니요. 나도 듣지 마.
어, 뭘 놓지 마, 또,
뭘 어딜로.
김다현이
고모님 같은 사람 듣지 말라고.
어, 어,
김다현이 팬이 아니고.
아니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laughs> 꼭, 아, 그거 좀 빼야지.
아니 우리 아니 우리
아니, 말 들을 수 있냐고. 에이!
에이,
자, 중요한 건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무슨 사고, 그리고 본인이 어디 가다 혹시라도 사고가 날 경우도 있잖아.
어, 예. 어,
어떤 사고인지 몰라도 어떤 다리가 삐어서 했을 때에는 전화 걸지 말라는 거지.
예,
전화.
예, 전화 걸지 말고, 예,
라이브로 방송하라는 거지. 나 지금 다쳤다.
대표님, 내가 웃기도 못 쉬었죠.
어,
아, 지금부터 라이브 제가 지금 다리를 다쳤습니다.
예, 하여튼, <laughs> 네, <laughs>
아니 그런데 여자들에겐
예.
여자들이 이 라이브 방송 때문에 사는 예가 허다하게 있어요.
어,
왜?
그럴 것 같아.
네.
누가 쫓아오잖아요.
예,
바로 뒤에 돌아서 쫓아오지 마. 찍고 있어 지금.
예,
이 사람이 저를 쫓아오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 그건 덮치겠어? 못 덮치겠어?
예, 음,
못 덮치지.
다 드러나는데.
예,
아니
그렇지.
다 찍히, 그치, 나.
이미 전송돼.
이미 올라가
예, 예,
예.
그러니까 예전에는 스마트폰을 뺏어서 필름을 빼면 됐잖아요. 옛날에는
맞아요.
네,
카메라로.
예.
예.
근데 지금 뺏어도 소용이 없어요. 이미 다 날아갔거든.
어, 이미 다른 사람 핸드폰에 이 모든 것이 저장이 다 돼 있고, 예, 예,
맞아. 이미 올라갔으니까. 이미 준비가 해놨으니까.
그러니까 특히나 우리 여성 자녀들에게 특히나 이야기해 줘야 될 것은
예, 남아, 예.
근데 그렇게 하면 잘못 찍으면 큰일 나겠는데.
뭐래요?
그냥 길 지나가는 사람들 고판도 있으니까 따라오지 마. 그러면 이 사람들이 이렇게 가다가.
당연하죠.
<laughs>
그런데 그렇게 활용하도록 아직도 교육이 안 됐다는 거예요.
어, 뭐, 예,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이 라이브 방송은 기능이 없었어요. TV가 녹화를 할 줄 몰라서 생방은 되는데 녹화가 안 돼서 드라마도 그때는 다 생방이었어요.
예, 음,
실제로 옆에서 그릇 깨고 생방이니까 실수하면 안 됐거든.
네, 네,
그러고 나서 후에 녹화 기능이 생기면서 이제 소위 말하는 녹화를 해서 내보내는 시기가 된 거고, 라이브 방송, 이 인터넷은 왜 하냐면 인터넷이 안 되기 때문에 방송을 못 하는 거예요. 인터넷이 안 터져서. 그런데 지금은 전화기가 터지는 곳은 인터넷이 다 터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라이브 방송이 가능해졌고, 지금 보시면 화질이 옛날 제가 2010년도 제가 방송한 자료들이 있거든요. 그걸 보면 흔히 말하는 구려서 못 봐, 구려서. 흐릿해서 못 본다고. 뭉개져서 못 보고. 선명하진 않아요. 근데 지금은 엄청나게 선명해졌어요. 그러니까 TV 보는 거하고 똑같아요.
내가 엊그저께, 죄송한데 내가 중간에 이제 자막을 좀 듣게요.
네,
목사님들하고 몇 분이 만났어.
자막을.
근데 우리끼리 이제 그 장로 오는 나 하나, 목사님 세 분이하고 사인.